오늘 우리가 만난 건 운명일까? 아니면 확대 해석된 우연일까? 오늘은 필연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나운서 김수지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MBC 아나운서 김수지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는 MBC 아침 뉴스인 뉴스 투데이를 진행했었고요. 지금은 우연한 하루 김수지입니다라는 밤 12시에 방송되는 라디오 프로그램 DJ를 맡고 있습니다.
사실 아나운서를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아나운서가 또 정확하게 어떤 일들을 하는지 어떤 삶을 사는지는 아시는 분들이 또 많지 않습니다.
네. 최시은 아나운서도 잘 아시겠지만 두루두루 여러 방송을 할 수 있는 방송국에 소속된 방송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또 언론인이기도 해서 여러분이 아시는 뭐 예능 프로그램이나 뉴스, 라디오 이런 토크 콘서트 진행까지 두루두루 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어떤 방송인이든 자기 색깔이 분명해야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차분한 편이어서 차분하고 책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내가 어떤 색깔의 사람일까, 이걸 계속 연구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침 뉴스 하면 평일에는 몇 시에 주무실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가볍게 우선 왔는데요.
3시에는 일어나야 되거든요. 새벽 3시에.
<gasps>
아무리 늦어도 3시에 일어나서 3시 반까지 회사에 가서 이제 앵커멘트 수정하고 뉴스 미리 그날 할 거 보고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6시에 아침 뉴스가 시작이라서 그거 들어가기 전까지 뭐 헤어 메이크업 받고 직장인이다 보니까 9시간, 점심시간 포함 9시간 근무를 꼭 지키거든요.
네. <laughs>
<laughs> 저는 한 7시, 8시에 누웠던 것 같아요.
아나운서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이랄까요? 예를 들면 발음이나 시사, 교양, 호감형 인상 등 다양한 것들이 필요할 텐데 그중에 김수지 아나운서님이 생각하시기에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셨네요.
너무 막연한 얘기지만 매력적인 사람을 찾고 있는데 후배들이 그런 질문을 하면 만약에 네가 유튜브를 할 거라면 어떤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겠냐, 네가 1인 방송인이 된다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하나의 어떤 나의 무기를 개발을 하라고 말을 하거든요. 발음 발성 너무 중요하지만 그게 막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서 이런 호감형 인상, 외모의 중요성은 얼마나 될까요? 라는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외모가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관리할 수 있는 만큼 전 해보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성형을 해도 좋고 시술을 받아도 좋고 그게 자기의 자신감을 끌어올려줄 수 있다면 저희는 자신감으로 다 하는 시험이라서 충분히 만족할 만큼 내가 외모 변화하고 싶다 그러면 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쉬우면서도 어려울 수 있는 질문입니다. 아나운서가 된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인지 궁금합니다 하셨어요.
어떤 청취자분이 메시지를 주셨는데 제가 1000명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단 한 명도 외롭지 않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로 인해서 어쨌든 외롭지 않았다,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있어서 너무 그럴 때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고등학생입니다. 아나운서가 꿈인데요. 벌써부터 준비하는 건 빠른가요? 내신과 수능 준비해서 좋은 대학부터 가야 할까요? <laughs> 라고 해주셨는데 글쎄, 아나운서를 고등학생 때부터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 <laughs> 그냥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고 고고익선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점수가 다 높을수록 좋은 건 사실이고 저도 솔직히 그렇게 대단하지 않지만 좋은 대학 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아나운서가 되는데 도움이 되었던 공부, 취미 같은 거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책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오.
정말로. <laughs> 어쨌든 표현력이 풍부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소설을 추천합니다. 장문 시험에도 도움이 되고요. <laughs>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연습을 했고, 근데 한 사람만 따라하다 보면 아무래도 너무 따라가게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서 유튜브 한다 생각하고 답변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누구나 자기 행복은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절망적으로 준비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느낌이 면접장에서도 전달이 되기 때문에 나는 즐기면서 했고 그냥 이게 재밌었어 라고 느껴지는 사람을 더 좋아할 것이기 때문에 너무 비관하고 우울해하시기보다는 그냥 즐겁게 자유롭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나날들이 더 펼쳐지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라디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